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1일 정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진보의 아이콘 루스 베이더 긴즈버그 대법관이 지난 18일 향년 87세로 타계한 후 후임 지명 시기를 놓고 대선 쟁점으로 새롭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르면 이번 주 후임 대법관 지명자를 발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종신직인 대법관 9명 중 보수 대법관이 6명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되자 민주당 측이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후임 대법관은 차기 대통령이 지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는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 지명을 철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상원 의원들에게 대선 전 인준 표결에 참여하지 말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후임 대법관으로는 보수 성향의 에이미 코니 베넛 시카고 제7연방고등판사가 유력한 것으로 미 주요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연방 하원 의원이자 올해 대선에서 연방 상원 의원으로 출마한 더글라스 콜린스 의원이 고 긴즈버그 대법관과 관련된 트위터 게시글을 올렸다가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콜린스 의원은 트위터를 통해 긴즈버그 대법관이 지지해온 낙태 찬성법으로 인해 3천만 명의 무고한 아이들이 살해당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낙태를 반대하는 대법관을 임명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콜린스 의원은 자신이 긴즈버그 대법관의 죽음을 축하할 의도는 없었으며 낙태에 대한 자신의 입장 표명을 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콜린스 의원의 경쟁자 중 한 명인 민주당 라파엘 워녹 후보는 해당 발언이 과했다고 말했습니다.
귀넷 카운티는 조기 투표소 9곳을 설치해 오는 10월 12일부터 30일까지 운영할 예정입니다. 귀넷 카운티 커미셔너는 18일 조기 투표소 설치 운영안에 대해 찬성 4표, 반대 1표로 통과시켰습니다. 11월 대선 관련 조기 투표소가 9곳으로 늘어나면서 유권자들은 보다 편리하게 투표에 참여할 수 있을 것으로 선관위 측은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귀넷 카운티에서 조기 투표소는 최대 8곳까지 설치 운영한 바 있습니다. 투표소 운영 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이며 토요일과 일요일은 오전 7시부터 오후 7시까지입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가 코로나19의 공기 감염 가능성을 인정하고 지침을 변경했습니다. 이전 지침에서는 감염자가 기침, 재채기를 하거나 말할 때 나오는 비말을 통해서 주로 감염된다고 나타나 있으나 변경된 지침에서는 단순한 호흡을 통해서 나오는 에어로졸을 통해서 감염될 수 있으며 이러한 에어로졸이 공기 중에 오랫동안 머물 수 있고 6피트 이상의 거리를 이동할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CDC는 환기가 잘 되지 않는 실내 시설에서는 감염 위험이 더욱 높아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이번 시즌 첫 승리 수확에 성공했습니다. 토트넘은 사우스햄튼에게 5대2로 승리하였는데 이 중 4골을 손흥민이 기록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4골을 각각 오른발과 왼발로 2골씩 넣으며 완벽한 공격수의 표본을 보였습니다. 이로써 손흥민 선수는 아시아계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리그에서 4골을 기록한 선수가 되었고 리그 역사상으로는 28번째 기록을 세웠습니다. 손흥민의 팀 동료 해리케인은 4골에 대한 도움을 모두 담당하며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7번째로 한 경기 4도움을 기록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지난 주말 동안 열린 8개 경기에서 39골이 터지면서 프리미어리그가 이번 시즌 시작을 뜨겁게 알리고 있습니다.
AJC에 따르면 학부모들은 일부 카운티가 교내의 코로나19 현황을 보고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부 카운티는 코로나19에 감염된 학생 및 교직원의 총 숫자와 학교별 코로나19 현황을 보고하는 것에 반해 일부 카운티는 총 숫자만 보고하거나 아예 보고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학부모들은 자신의 자녀가 다니는 학교의 감염 위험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가 없다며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많은 카운티 교육청을 대변하는 한 로펌은 학교의 코로나19 현황을 공개하는 것은 학생들의 사생활을 침해하는 것이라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UGA의 그릭 라이프 사교클럽 람다 카이 알파 소속 학생들의 GroupMe 어플리케이션 채팅방이 공개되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람다 카이 알파의 소속 학생들은 단체 채팅방에서 한 흑인 학생을 향한 인종차별적, 성적인 발언들을 서스럼없이 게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채팅방의 스크린샷이 공격받던 학생에게 전달되었고 이 학생이 트위터에 이 사진들을 게재하면서 공개되었습니다. 이후 사교클럽은 자체 활동 정지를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UGA의 인터프레터너티 의회는 20일 성명서를 통해 학교 측이 이 사건에 대해 인지하고 있고 조사를 진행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방송가 최고의 시상식으로 꼽히는 에미상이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시상식 진행자는 이날의 행사를 팬데믹과 에미상을 합친 용어로 팬데미라고 호칭했습니다. 이날의 행사에는 레드카펫 행사도 관객도 없었습니다. 수상자들도 집에서 수상 소감을 전했으며 많은 수상자가 드레스나 턱시도 대신 평상복이나 세미정장을 입었습니다. HBO의 석세션이 최고 드라마상을 수상했으며 HBO 드라마 왓치맨이 각본상 등 11개 상을 거머쥐며 최대 수상작에 올랐습니다. 캐나다 시트콤 시트크릭 또한 9개 상을 휩쓸며 화제작에 올랐습니다.
미 동남부 한인연합회는 19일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연합회 측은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최소한의 인원이 현장에 모였다고 전하며 화상회의 앱 줌을 통해 정기총회 모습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연합회 측은 제29대 회장에 출마한 최병일 현 이사장을 만장일치로 인준한 후 당선증을 전달했습니다. 최병일 신임 회장은 한인회 복원을 주요 사업으로 언급했습니다. 연합회 측은 홍승원 이사장을 비롯해 신임 집행부도 인준했습니다. 한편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는 테네시와 사우스캐롤라이나, 노스캐롤라이나, 그리고 앨라배마와 조지아 등 동남부 5개 주 23개 지역 한인회로 구성되어 있으며 제29대 한인회 연합회 임기는 오는 10월 1일부터 2년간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오늘 저녁 뉴스를 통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정오 브리핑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